안녕, 앨릭스. 오늘 점심에 새로운 한식 맛집을 발견했어. 거기서 순대국밥을 먹었는데 정말 감탄할 만했어.
진짜? 순대국밥이라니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돌아? 혹시 아주 매웠어?
아니, 맵지 않고 오히려 고소했어. 사장님이 직접 준비한 특제 양념이 일품이었지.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學生活韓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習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안녕, 앨릭스. 오늘 점심에 새로운 한식 맛집을 발견했어. 거기서 순대국밥을 먹었는데 정말 감탄할 만했어.
진짜? 순대국밥이라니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돌아? 혹시 아주 매웠어?
아니, 맵지 않고 오히려 고소했어. 사장님이 직접 준비한 특제 양념이 일품이었지.
오, 그 양념 비법이 궁금하다. 혹시 메뉴에 다른 지역 음식도 있었어?
응, 전라도식 김치전도 있었는데 바삭한 식감에 깜짝 놀랐어.
김치전 좋아하지. 나 어릴 때 엄마가 자주 해주셨는데 갑자기 그리워지네.
네가 오면 같이 가자. 사장님이 손님들에게 서비스로 미소된장국도 줬어.
오, 센스 만점이네. 혹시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았어?
아니, 가격도 합리적이었고 양도 푸짐했어. 배가 터질 뻔했지.
배 터질 뻔했다니 진짜 맛집 인증이네. 다음엔 나도 꼭 데려가 줘.
물론이지.
그리고 식사 끝나고 사장님이 직접 후식으로 식혜를 주셨어. 와, 식혜라니? 진짜 한국스러운 마무리네. 나 지금 당장 가고 싶다.
너무 신나서 사진도 잔뜩 찍었어. 다음에는 같이 인증샷 남기자.
좋아, 우리만의 음식 투어 계획 세우자. 배고픈데 오늘 저녁은 뭘 먹지?
안녕, 앨릭스. 오늘 점심에 새로운 한식 맛집을 발견했어. 거기서 순대국밥을 먹었는데 정말 감탄할 만했어. 안녕, 앨릭스. 오늘 점심에 새로운 한식 맛집을 발견했어. 거기서 순대국밥을 먹었는데 정말 감탄할 만했어. Hi Alex，我今天中午发现了一家新的韩式餐厅，在那里吃了血肠汤，非常令人惊艳。 감탄하다, 赞叹，
惊叹。 진짜? 순대국밥이라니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돌아? 혹시 아주 매웠어? 진짜? 순대국밥이라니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돌아? 혹시 아주 매웠어?
真的吗？
血肠汤啊，光想就流口水，很辣吗？ 군침이 돌다. 流口水。
맵지 않고 오히려 고소했어. 사장님이 직접 준비한 특제 양념이 일품이었지. 아니, 맵지 않고 오히려 고소했어. 사장님이 직접 준비한 특제 양념이 일품이었지. 不，不辣，反而很香。老板亲自准备的特制酱料真是一绝。 일품, 卓品，首屈一指。
오, 그 양념 비법이 궁금하다. 혹시 메뉴에 다른 지역 음식도 있었어?
오, 그 양념 비법이 궁금하다. 혹시 메뉴에 다른 지역 음식도 있었어? 哇，好想知道那个酱料的秘密。菜单上还有其他地区的料理吗？ 비법, 秘诀,秘方。
응, 전라도식 김치전도 있었는데 바삭한 식감에 깜짝 놀랐어. 응, 전라도식 김치전도 있었는데 바삭한 식감에 깜짝 놀랐어. 有，还有全罗道风味的泡菜煎饼，酥脆的口感让我惊喜。 식감, 口感。
김치전 좋아하지. 나 어릴 때 엄마가 자주 해주셨는데 갑자기 그리워지네. 김치전 좋아하지. 나 어릴 때 엄마가 자주 해주셨는데 갑자기 그리워지네. 我喜欢泡菜煎饼，小时候妈妈常做给我吃，突然有点想念了。 그립다, 想念。
네가 오면 같이 가자. 사장님이 손님들에게 서비스로 미소된장국도 줬어. 네가 오면 같이 가자. 사장님이 손님들에게 서비스로 미소된장국도 줬어. 你来的话，我们一起去。老板还免费招待客人味增汤呢。 서비스, 免费招待。
오, 센스 만점이네. 혹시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았어? 오, 센스 만점이네. 혹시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았어? 哇，真贴心，价格会不会太贵？ 부담스럽다, 有负担，压力大。
아니, 가격도 합리적이었고 양도 푸짐했어. 배가 터질 뻔했지. 아니, 가격도 합리적이었고 양도 푸짐했어. 배가 터질 뻔했지. 五，价格很合理，分量也很多，差点吃撑了。 푸짐하다, 分量足，丰盛。 터질 뻔했다니
진짜 맛집 인증이네. 다음엔 나도 꼭 데려가 줘. 배 터질 뻔했다니 진짜 맛집 인증이네. 다음엔 나도 꼭 데려가 줘. 差点吃撑，果然是美食认证，下次一定带我去。 인증하다, 认证，证明。
물론이지.
그리고 식사 끝나고 사장님이 직접 후식으로 식혜를 주셨어.
물론이지.
그리고 식사 끝나고 사장님이 직접 후식으로 식혜를 주셨어.
当然，而且吃完饭后，老板还亲自送上甜米露当甜点。 후식, 甜点，餐后点心。
와, 식혜라니? 진짜 한국스러운 마무리네. 나 지금 당장 가고 싶다. 와, 식혜라니? 진짜 한국스러운 마무리네. 나 지금 당장 가고 싶다. 哇，甜米露，真有韩国特色的结尾，我现在就想去。 마무리, 结尾,收尾。
너무 신나서 사진도 잔뜩 찍었어. 다음에는 같이 인증샷 남기자. 너무 신나서 사진도 잔뜩 찍었어. 다음에는 같이 인증샷 남기자.
我太开心，还拍了很多照片，下次一起拍认证照吧。인증샷 证明用照片打卡照。
좋아, 우리만의 음식 투어 계획 세우자. 배고픈데 오늘 저녁은 뭘 먹지? 좋아, 우리만의 음식 투어 계획 세우자. 배고픈데 오늘 저녁은 뭘 먹지? 好啊，我们来规划自己的美食之旅。肚子饿了，今晚要吃什么呢？ 계획을 세우다. 定计划。
안녕, 앨릭스. 오늘 점심에 새로운 한식 맛집을 발견했어. 거기서 순대국밥을 먹었는데 정말 감탄할 만했어.
진짜? 순대국밥이라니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돌아? 혹시 아주 매웠어?
아니, 맵지 않고 오히려 고소했어. 사장님이 직접 준비한 특제 양념이 일품이었지.
오, 그 양념 비법이 궁금하다. 혹시 메뉴에 다른 지역 음식도 있었어?
응, 전라도식 김치전도 있었는데 바삭한 식감에 깜짝 놀랐어.
김치전 좋아하지. 나 어릴 때 엄마가 자주 해주셨는데 갑자기 그리워지네.
네가 오면 같이 가자. 사장님이 손님들에게 서비스로 미소된장국도 줬어.
오, 센스 만점이네. 혹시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았어?
아니, 가격도 합리적이었고 양도 푸짐했어. 배가 터질 뻔했지.
배 터질 뻔했다니 진짜 맛집 인증이네. 다음엔 나도 꼭 데려가줘.
물론이지.
그리고 식사 끝나고 사장님이 직접 후식으로 식혜를 주셨어. 와, 식혜라니? 진짜 한국스러운 마무리네. 나 지금 당장 가고 싶다.
너무 신나서 사진도 잔뜩 찍었어. 다음에는 같이 인증샷 남기자.
좋아, 우리만의 음식 투어 계획 세우자. 배고픈데 오늘 저녁은 뭘 먹지?
감탄하다, 赞叹,
惊叹. 군침이 돌다. 流口水.
일품, 卓品首屈一指.
비법, 秘诀,秘方.
식감, 口感.
그립다, 想念.
서비스, 免费招待.
부담스럽다, 有负担,压力大.
푸짐하다, 分量足,
丰盛. 인증하다, 认证,证明.
후식, 甜点, 餐后点心.
마무리, 结尾,收尾.
인증샷, 证明用照片打卡照。
계획을 세우다. 定计划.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